기만해 문법이고요. 이 문법은 기만하다는 다양한 의미가 있어요. 문장에 따라서 너무 다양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확인하진 않고요. 이번 시간은 상대방에게 경고하는 문법을 중심으로 확인해 볼게요. 이때 경고는 다시는 하지 마 이런 의미가 있고요. 또 하면 가만히 있지 않겠어. 상대방에게 강하게 경고한다. 그 문법의 예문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수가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해요. 경찰에게 잡히지는 않았어요. 하지만 영수 어머니는 영수가 음주 운전을 한 것을 보고 화가 많이 나셨어요. 영수에게 말합니다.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기만 해. 또 하기만 해. 그때는 정말 용서하지 않을 거야. 이렇게 사용하는데요. 여기 노란색처럼 또 하면 가만히 있지 않겠어. 또 하면 헤어지겠어. 이렇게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같이 쓰는 문법이에요. 영수는 여자친구에게 거짓말을 하고 친구들과 놀았다. 여자친구는 영수가 자기에게 거짓말을 한 것을 알고 영수에게 화를 냈다. 두 번 다시 거짓말을 하기만 해. 또 거짓말을 하면 나 너 다시는 안 볼 거야. 형이 동생을 때렸고 동생이 다쳤다. 엄마는 동생을 때린 형에게 너무 화가 났다. 또 동생 때리기만 해봐. 여기에서요. 또 동생 때리기만 해봐 어디, 어디를 관용적으로 많이 사용합니다. 또 동생 때리기만 해봐 어디. 너 정말 혼나? 또 물건을 훔치기만 해. 그때는 정말 경찰서에 신고할 거야. 학교에서 담배를 피우기만 해봐. 그때는 퇴학이야. 술을 마시고 또 실수하기만 해봐. 그때는 너 정말 안 볼 거야. 또 수업 시간에 늦기만 해. 그때는 진짜 F를 주겠어. 공부도 안 하고 날마다 놀기만 해봐 어디. 다시는 용돈 주지 않을 거야. 회사에 또 늦게 출근하기만 해보세요. 그때는 해고입니다. 이렇게 존댓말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. 근무 시간에 핸드폰을 또 하기만 해봐. 여기서 끝낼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표현 안 해도 경고하는 의미가 있어요. 돈도 없이 우리 식당에서 또 밥을 먹기만 해봐. 경찰을 부를 거야.
말도 안 하고 약속을 또 어기기만 해봐. 두 번 다시 너 안 볼 거야. 또 술 마시고 집에 안 들어오기만 해봐. 그때는 이혼이야. 사람을 또 때리기만 해봐. 그때는 너 구속이야. 다른 사람의 사진을 또 몰래 찍기만 해봐, 어디. 그때는 경찰에 신고할 거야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